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마지막 주 일요일 뉴스 팔이공 시작하겠습니다. 상수도는 누구나 누려야 하는 필수적인 생활기반 시설로 도시 지역의 수돗물 보급률은 이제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도내 상수도 보급률은 전국 평균을 밑돌고 농어촌 지역으로 갈수록 보급률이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 곳이 많습니다. 보도에 이청초 기자입니다.
홍천의 한 시골 마을입니다. 상수도가 보급되지 않아 주민들은 개인 우물을 파서 지하수를 끌어다 쓰고 있습니다. 지하수도 매년 말라가 양수기를 한참 돌려야 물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상수도 설치를 여러 번 건의했지만 아직까지 감감무소식입니다.
이십육 년 됐는데 지하수를 팠어요. 그래서 그거 활용하고 질검사 이런 거는 의뢰를 안 해보고 그냥 뭐 시골에서는 그냥 먹는 거죠, 뭐.
도에서 와서 했어요, 이거를. 세 군데 가서 물이 없, 하나 없어 그냥 갔어요. 그러니까 이 동네는 먹는 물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 여기 다. 이제 여기 동네 안에 다 해줘야 돼, 위에까지 앞으로.
최근 마을 곳곳에 축사도 많이 들어서면서 주민들은 오염물질이 지하수로 스며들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늘고 있습니다. 도내 상수도 보급률은 팔십구 점 육 퍼센트, 충남과 전남에 이어 하위권으로 전국 평균에도 한참 못 미칩니다. 이마저도 시단위 지역에 집중됐습니다. 속초와 동해의 상수도 보급률은 백 퍼센트에 가깝고 나머지 시단위 지역도 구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군단위 지역은 대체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이중 화천군이 육십육 퍼센트로 가장 저조합니다. 면단위 지역까지 살피면 보급률이 육십 퍼센트를 겨우 넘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오백이십억 원을 투입해 농어촌 생활용수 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등 상수도 보급률의 도농격차를 연차적으로 줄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어촌 생활용수 개발 사업으로 해가지고 국비가 그 지특으로 국비가 삼백육십팔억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시골까지 포함했을 때 약 오백이십억 정도가 예산이 들어가서 지금 현재.
하지만 개인이 파놓은 관정에 대한 수질 검사는 지하수법상 스스로 하게끔 되어 있어 상수도 보급이 안 된 농촌 지역 취약계층은 여전히 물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G1 뉴스 이청초입니다.